안녕하세요. 오늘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. 즐거운 시간 같이 보내요.
와, 박수! 우리 부르실 노래는 장윤정의 첫사랑. 오늘 남편이 같이 안 왔다는 점. 그래서 첫사랑을 부를 수 있다는 점.
그렇다는 점.
네. 박수와 함께 노래 듣겠습니다.
그대를 처음 본 순간 내 가슴 너무 떨렸어요. 그때 이미 예감했죠. 사랑에 빠질 것을. 그대의 몸짓, 그대의 미소, 다정스런 그대 목소리, 나 어떡해요. 숨이 멎을 것 같아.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. 하루 종일 그대 생각뿐이죠. 내 역시도 그리 보낼 거예요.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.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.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.
와, 박수!
감사합니다.
잠깐 인터뷰를 좀 하겠습니다.
네.
어떻게 그렇게 장윤정 노래를 잘 부르시나요?
아, 제가 그 육아 스트레스로 진짜 육 년 동안 동전 노래방을 다녔어요. 하루 십 분씩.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니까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. <laughs>
혹시 장윤정이 섭외는 안 하시던가요?
아, 그래서 제가 그 장윤정 히든싱어 편에 나왔거든요.
어? 어?
네, 보시면, 찾아보시면 제가 나올 거예요. 어서 오세요. 당신의 꽃이 될래요.
거기서 몇 라운드까지 가셨어요?
저 한 삼 라운드까지 갔어요.
우와!
<laughs>
삼 라운드면 결승 바로 전인데?
아, 전전까지 해서 떨어졌어요.
우와, 대박. 여러분들은 지금 만 원을 내고 장윤정 디너쇼를 보고 계십니다. 와, 이럴 수가. 그러면 삼 라운드까지 장윤정인지 알았다는 사람이 더 많은 거죠, 맞죠?
그렇죠.
와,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세요.
감사합니다.